김지찬 선수 이틀 연속 활약을 펼쳤습니다. 이틀의 경기를 본인이 치르면서 본인이 느낀 기분, 본인의 플레이에 대한 평가는 좀 어떤지 궁금하거든요.
일단 첫 게임 지고 나서 이렇게 두 번째 게임하고 세 번째 게임 이길 수 있어서 무엇보다도 이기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겨서 가장 기쁘고요. 플레이는 제가 할 수 있는 거 그냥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.
자, 저는 이제 어제 경기에서 그 김지찬 선수가 희생 플라이를 쳐내는 모습 상당히 인상 깊게 봤었고, 뭐 오늘도 또 이제 희생 플라이를 만들어냈는데 그런 상황에 들어갔을 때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들어가요?
네네. 네. 일단 그 주자가 3루에 있으면은 일단 점수를 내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팀 배팅 하려고 가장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
네.
어제 이야기긴 한데 강민호 선수가 격하게 안아줬잖아요.
네네.
<laughs> 예, 그때 뭐 좀 이야기를 덧붙인 건 없었나요?
그냥 제가 이게 좀 짧은 플라이였는데 민호 형이 이렇게 열심히 뛰어서 득점할 수 있게 되어가지고 제가 가서 감사하다고 얘기 드렸습니다.
<laughs> 김지찬 선수는 좀 어떤 선수로 기억이 되고 싶습니까?
저는 일단 그냥 항상 뭐든지 열심히 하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
작년과 비교했을 때 본인이 지금 어떤 부분이 좀 더 나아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어떤 부분을 조금 더 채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?
일단 전부 모든 면에서 다 부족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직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작년보다 좀 나아진 거는 타격할 때 이제 작년보다 이제 올해는 좀 출루를 많이 생각하고 타석에 임하고 있는데 올해는 작년보다는 좀 그런 부분에 나아진 것 같습니다.
코칭 스태프나 뭐 선수단이 워낙 또 김지찬 선수에 대한 애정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이틀 연속 또 좋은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허삼영 감독에게 좀 많은 기회를 달라 좀 한마디 하시겠어요?
네.
<laughs>
<laughs> 그런 거는 제가 잘하면은 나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. 뭐든지 어디서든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. 저.
아주 정답을 얘기해 주셨어요.
네.
네.
정말 잘하면 나가는 겁니다.
네.
네.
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